오, 예, 많아요. 알았어요. 손 내리세요. 자, 그러면 선생님 말을 잘 들어야 돼. 나는 선생님 말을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친구들, 나는 거짓말 아시죠? 자, 어떤 게임이냐면 선생님이 하나, 둘, 셋 외칠 때 손을 셋 하면 안 돼요. 예, 셋 하면 들어올리는 거예요. 아, 손 좀 내지 마. 잘 들어야지. 네, 안경 쓴 남자친구. 네, 안경 쓴 남자친구. 네, 빨랐어요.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. 자, 이쪽으로 오세요. 네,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친구 선물 좋아해요? 비싼 종이컵이에요. <laughs> 네, 장난이에요. 예. 자, 진짜 선물은 다른 겁니다. <laughs> 네, 진짜 겁니다. 예. 자, 그러면 자, 우리 친구 새 거예요. 선생님 먼저 할게요. 아셨죠? 잘할 수 있어요? <laughs> 아니요, 걱정이 돼요. 네, 꼭 잡으세요. 꼭 잡고, 자, 앞에 보시고 절대로 움직이면 안 돼요. 아셨죠? 자, 물이 있어요, 없어요? 있어요. 자, 그리고 이 물을 똑같이 머리 위에 올려놓도록 할게요. 오케이. 자, 그러면 우리 친구, 자, 눈 감고 우리 친구 가만히 있으면 돼요. 자, 다 같이 숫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주세요. 손 내리세요. 손 내리세요. 손 내려. 불안하다. 네, 선생님 잡고 있을게요. 자, 그러면 우리 친구, 아이고야, 너희들 머리 아니라고. 네. 자, 아이, 젖어. 젖으니까 차가워요? 물이 있는 것 같아요?
아니요.
없어요? 그럼 부어도 돼요? 많아요. 그러니까 대신, 네, 선생님이 물을 좀 더 붓겠습니다. 네, 하겠습니다. 아셨죠? 자, 다 같이 숫자 한번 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준비! 시작! 네, 제주에서 가죠. 제주도 특산품 제주! 네, 강아지예요. 네, 자, 선물로 드릴게요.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. 잘해보도록 할게요.